셔터 갔다가 울베 위주로 할게.
적군의 파괴 공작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기필코 저지하십시오.
일창핑 가더라잉.
짝띠 왔다.
셔터 개조용하다.
상거리 존나 많다. 상거리 발소리 많다.
셔터에 삥 하나.
짝띠 쇼 봐볼게.
어.
전방. 태동.
내가 울베로 갈게. 이거 옆에서 안 하면 늦으니까.
양념이다.
캐동, 캐동짤.
아, 총 못 맞췄다. 짝띠 짝띠.
짝띠 개피. 저 개피야. 짝띠 개피.
나이스.
나이스.
한걸, 한걸은 안 하는데? 내가 볼 때.
짝 없다 짝 없다. 큰 조심 큰.
필통 온다.
연막 까놓.
둘,
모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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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통 둘.
야, 셔터 조심해라. 하나 셔터 올 것 같다.
어, 옆, 옆 조심.
큰 통 하나 빠진 것 같은데 모르겠어. 아직 안 보여. 설대 가는 건 보여.
셔터 같은 소리 나네.
설대 가는 건 보여.
상걸 소리, 상걸 소리.
아, 큰 통 안 봐도 돼. 큰 통 안 봐도 돼. 큰 통 뭐니.
확인.
나 옆.
어, 스나 짝뒤로, 스나 짝뒤로 갔다.
확인.
확인.
나 그냥, 나 큰, 큰 버릴게, 그냥.
큰디 뺐나봐. 일단 보이진 않아.
상갈, 상갈 그, 하나 있다.
그럼 후방하지 왜 후방.
도망할까?
어.
음, 큰 디는 안 봐도 돼.
셔터 쪽만 보면 되잖아. 이 층하고. 옆 보고 있으니까 셔터 도와주면서 같이 싸워도 될 것 같은데. 짝띠 내가 보고 있으니까.
박디발. 셔터 마빙 하나.
확인.
아, 뭐니 애매하네.
상갈 안 보여. 큰 통 문이 되지.
어, 되긴 돼.
자긴갑다.
나 반셔 봐줄게.
짝띠 하나. 남윤 스나 왔다.
야.
스나 왔어. 둘. 짝 들어왔다 하나. 짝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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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셋.
나, 나 짝, 짝, 옆, 옆, 나 짝뒤 삥 두 개, 짝뒤 삥 두 개.
짜가냐, 짜가.
설폭 하나. 울베만 막을게.
깔래?
어.
연막 때문에 안 보여. 주진아 천천히 천천히.
설머니, 설머니.
나 왜 죽냐? 뺐는데. 하나 뒤치기 보고 있었다. 하나 반셔발. 하나 옆으로 올 거야, 형.
장아, 장아 스나, 장아 스나 혼잔데, 지금?
옆, 옆, 옆. 옆으로 올 거야, 옆. 옆 아니면 셔터요.
설 없어, 설 없어, 설 없어.
어, 옆 아니면 셔터야. 하나 반셔 돌았어.
설, 스나 설. 하나는 모르겠다. 스나 설인데.
아
다음에
아, 까비.
타이밍 봐 씨.
내 앞 한 번.
확인.
상걸 소리.
삼걸 영진이. 짝띠 소리.
반샷 하나 반샷 하나.
그 스나 원샷 더, 스나 원샷 더. 스나 대가리 박았다.
음 확인.
옆, 짝띠 소리.
스나 상걸로 갔다.
창문 폭 하나.
나 큰 통 더블.
연막 깎기. 연막 하나.
개구 아래 하나.
있다.
셔터 연막 하나.
큰 통 있었다잉.
있다. 스나는 안 보이는데?
셔터 삥 까고 오는 거 조심해. 애 작 안전하다.
스나 있다.
큰 통.
돈다.
위에서 보나 보다.
형 스나까지 둘이었어.
핑 하나.
짝띠 내려왔다. 문틈. 창문.
안 보인다.
큰통 있다.
폭 하나.
스나 뺀 거 같은데. 어. 나 큰통 뺄게.
내 울베로 올게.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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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고?
나 뒷빙 하나.
짝띠 연막 하나.
삼걸둘 삼걸둘 스나. 와, 씨, 맞았다.
몰라, 몰라.
뭐야, 큰 통 온다며.
이게 안 보여.
잠깐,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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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나 뺐어?
샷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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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샷다. 샷다,
큰통
셔터 있어.
샷다, 샷다.
봐, 큰통. 큰통 조심해.
큰 통 밀어 그냥 형.
짝, 짝, 짝 들어왔다.
개구스나, 개구스나, 개구스나.
짝, 짝, 짝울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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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울배 발.
개구스나야.
짝울배 발. 짝울배 짤.
개구 스나였어 개구.
개구스나 어시, 개구스나 어시다이.
아직도 있다 아직도 있다. 셔터 하나 개구 하나.
뭐야, 셔터 하나 있다.
셔터, 셔터, 셔터. 나갔어, 나갔어. 개구 아래, 개구 아래.
아 피엄.
아, 이것도 양. 캐동도 양, 캐동도 양. 대가리 박았다.
셔터 들어갔다.
스나가 어딘지 모르잖아.
개구였어 개구. 지금 뭐.
나 셔터.
큰통, 삼박, 삼박 큰, 그거, 신동훈. 큰 중간 왔다.
아 왔다.
아이고.
셔터 스나.
나이스.
어, 이거
셔터 스나 들어갔어.
이 돼?
옆인데?
들어, 아, 셔터 보이대. 아니, 셔터, 연봉이 돼. 셔터 들어갔어, 스나.
이 층 봐줄게.
응, 맞출게.
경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이거 많아야 삼십. 어, 설대 있었다.
나이스.
나이스. 안 되지 안 되지.
잘하지.
아마 오늘 족같네.
폭탄이 미션 완료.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나이스.
빠르게 올 것 같아.
조심.
뒤 바로 내려왔고. 뒤 둘.
상갈 하나, 상갈 하나.
셔터, 드럼에 삥 깎게.
뒤 둘이다.
드럼 밖에. 뺑 하나.
신동훈이랑 원이요.
내가 울베 갈게.
야, 상거 좀 안 보여.
아, 옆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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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조심.
옆둘인데?
옆조심, 옆조심.
삼박빙 삼박빙.
여왔다.
조심.
짝 들어온다.
옆잘.
짝 못 들어 짝 못 들어 짝 못 들어.
아, 못 들어왔어.
아, 나 적배야.
폭 까놨다, 동호야. 봐줘.
짝띠 하나.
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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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짝 뭐다 뭐다 뭐다.
짝띠 창문 하나.
그냥
아, 핸즈 개피! 핸즈 개피, 개피, 개피.
스나필 스나필
상거리 하나 더.
짝띠 창문.
스나필이야 스나필. 아
어.
짝띠 스나. 스나 짤. 스나 잡았어. 짝띠 하나 더 있다.
둘 다 짝띠 멤버야.
나이스.
네 위치 몰라.
짝띠 라스트.
짝띠, 짝띠, 짝띠.
자간, 아니, 짝띠, 창문, 설대포.
창문 나 대가리 받고 있을게.
음.
포포포포. 나이스.
왜 죽노?
승리하였.
꽉장폭, 꽉장폭. 이게 약간 피 없을 때 있잖아. 안 죽는 폭에 죽는 것 같아. 가끔 보는데.
개 같네.
꽉장폭처럼. 피 많을 때는 안 다는데 피 없을 때는 약간 다는? 버그폭처럼.
거기.
작디 바로 내려왔어. 바로 빨라 빨라. 바로 내려왔어.
셔터 삥.
원이 형 왔고.
셔터 반셔 하나.
보고.
셔터 삥 하나.
아, 작디 하나 더 왔다.
나 울베로.
나이스, 하나 더 있어.
어, 왔다. 나 후방 할게.
조심해. 큰 안전하게.
연막 까줘?
나 후방 할게. 야.
짝띠 연막 까줄까?
어, 뭐야, 뭐야. 큰통, 큰통, 큰통 먹겠다.
어, 까, 까, 까.
큰통 먹겠다.
어, 어.
큰통 먹겠다. 옆 조심.
까게.
옆 없다. 지금 옆 없다.
내가 큰 갈게.
야,
연막
어, 큰 멈춰.
상걸, 상걸 소리 많아.
하나 까.
상걸 소리 많아. 아, 셔터, 셔터.
들어왔어.
옆핑, 옆핑.
아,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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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개고스나.
큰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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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디.
개고스나.
큰 설대 큰 설대 큰 설대.
셔터, 셔터, 셔터.
큰 설대, 큰 설대, 큰 설대 하나.
아, 큰 살 때 들어와서.
아커 이 층 조심.
큰 중간, 큰 중간 둘.
큰 중간 큰 중간이야 삼박.
손 중간에 셔터 하나.
형 이거 백업으로 이 층으로 가지 마. 셔터로 가 셔터.
이 층만 봐줘.
삼박스나, 삼박스나.
설대 하나 있다, 설대 하나.
체니 설대야?
아, 설대.
마핑 두 개 깎기 기다려봐. 아니다. 앞에 쓰나?
하나 양이야.
아, 삼박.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간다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왔다.
큰 중간도 왔다.
뒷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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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뒷길 갔다.
아이고, 씨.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까베.
형 셔터로 빼올까?
너.
연막 깎게.
셔터 연막 두 개다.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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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조심, 옆 조심, 옆 조심, 옆 조심.
옆 한쪽 셔터 조심.
옆 하나.
옆 조심, 옆 조심.
아 나삥 좆됐다.
옆개피, 옆개피, 동호 옆개피.
나삥 나삥 내 삥 먹었다.
옆개피.
옆 조심, 옆 조심.
나이스.
옆개피다, 옆개피. 짝, 짝지 하나 짤.
짝, 짝은 안 들어왔어요. 딱 들어오는 거 보는 중.
옆개피, 옆개피.
큰이야 큰 큰 큰 큰이야 큰.
어, 있어. 셔터.
셔터둘, 셔터셋, 셔터셋,
큰일에, 큰일에, 큰일에.
삥.
셔터셋. 모니대.
울베삥. 큰 중간, 큰 중간.
셔터대, 셔터대. 큰 중간 둘, 이 층 하나. 큰 중간 셋, 이 층 하나. 큰 살, 큰 살. 이 층 하나, 큰 살, 큰 울배 둘.
이 층 하나, 이 층 하나.
큰 살.
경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큰 울베 쪽 왔다, 이거 바로 앞에. 내 바로 앞에.
어, 나, 나 울베로, 나 울베로.
큰 통 하나. 어.
이거 반, 헨지 반. 헨지 반이야.
큰 통, 큰 살 때 쓰나, 큰 살 때 쓰나.
쪽문 쪽 헨지 반, 헨지 반.
큰 살 때나 큰 통, 큰 살 때나 큰 통, 큰 통 둘, 큰
큰 설대.
큰 설대 빠졌다.
통 둘.
큰 통 둘.
큰 통 둘이야. 채, 채니 개피, 채니 개피.
폭 갔어, 폭 갔어.
어, 말 맞춰. 채니 개피.
들어가줘. 내가 서, 내가 해체할게.
삐짤.
오른쪽 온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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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이 해체되었습니다.
보고, 문어, 뭐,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좋아.
여보고 애매하면 니 그냥 동현이 형이랑 붙어도 될 것 같은데?
어,
셔전박 하면 다구리 맞으니까. 바로 내려왔다.
야, 큰통 조심해 이번에.
삼거리 안 보여. 반쇼 조용하고.
작기 하나 둘이야 이거. 큰통 조심해.
나 큰, 나 큰 통 더블.
삼거리 하나. 삼걸 체니. 삼걸 체니 있었다.
원형 양념 작디.
나이스.
셔터 삥 하나. 셔터 연막 쳐졌다.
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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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디 스나.
어, 스나하게.
이거 우리 큰통 더블이거든. 나 셔터.
스나 포함.
아, 나 큰 통 뺄게.
어, 옆 패스만 봐.
큰 통 뺄게.
어.
스나 포함 둘이었어.
나 울베로.
패스하면 안 올 것 같은데?
어, 올빼 하자.
뺐을 수도 있어 지금.
상거리 소리, 상거리 소리.
상관에 대여폭.
연막 하나 까줄게.
큰통 개피 됐다 우리.
뭔데, 씨발.
상거리, 상거리 영지.
아, 연막 삑소리, 삑소리 나.
나 컨트롤 뺐어.
아 제대로 왔어.
내가 큰 통 볼게. 내가 큰 통 볼게.
어. 내가 컨셉 때서 붙어볼게.
울베 연막.
옆바로
울베 연막.
나삥 나삥.
그때 하나 짤.
나이스.
셔터스나.
어디?
큰 빼고 봐야 될 듯. 셔터 스나.
셔터스나였어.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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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짝 없어. 짝통 있다. 짝통에. 짝 짝통 있다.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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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반셔, 반셔 하나랑 옆 하나.
옆 같대.
옆에 체니.
옆에 폭 하나.
짝띠 조심 짝띠 조심 짝띠 조심.
안 들어왔어, 안 들어왔어, 안 들어왔어.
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울베삥. 짝지 들어온다, 울베삥.
나이스.
나 삥 먹었어.
아, 개구스나, 개구스나였다.
셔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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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하나 셔터 하나. 옆 하나 셔터 스나. 또 없구나.
셔터 왔다. 큰 중간.
옆 하나 셔터 스나야.
큰 중간 왔다.
우베, 아, 우베, 우베스나. 그, 쪽문 쪽. 앞에 있다.
한글 어렵나.
어, 나이스.
나이스.
옆이었어. 셔터 본이네?
나, 나 숨어 있을게.
아니, 여기 울베 쪽문이 돼. 가설대 쪽. 이 층이랑.
큰, 큰 소리, 큰 소리, 큰 소리, 형, 큰 소리,
설몬이 돼?
바로 문이 안 돼.
큰 소리, 큰 소리, 큰 울베, 큰
어, 그러면 쪽문, 쪽문, 쪽문,
큰울배 스나.
울베, 큰 울베.
쪽문,
쪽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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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아,
쪽문, 아,
쪽문 쪽문 쪽문.
큰 울베.
뛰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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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는다.
어, 울배 찔렀다.
쪽문 말고. 울베, 울베.
반인 것 같은데?
울베 미사일 쪽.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큰, 큰 같대.
옆, 이 층에서 옆 본다. 이 층, 이 층. 이 층 옆에, 이 층에 있어. 울베 쪽.
설대 쪽으로 가는 건 문이 되지 형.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설배 쪽.
미사일 쪽. 가, 아, 쪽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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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쪽문. 쪽문이야, 쪽문. 울베, 울베, 울베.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동현이 한글 어렵나.
말 바꾸는.
아, 말이 안 나와.
필리핀어로 말 얘기해.
아, 씨발, 말이 안 나와.
<laughs>
폴로고.
나이스 나이스. 바로 내려왔다.
셔터 삥.
바로 내려왔다.
옆 조심. 셔터 연막 두 개다. 셔터 삥 하나.
밖에 있다.
짝인가봐. 짝짝짝짝짝.
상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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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걸량.
오케이, 오케이. 아, 울베로.
짝짝짝짝.
나 울베로.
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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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 나이스 동호형. 나이스 모니 잡았어.
나이스.
작은 스나.
짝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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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
작은 스나.
짜간, 짜, 짜간 스나. 짝지 스나.
딱 모니 돼. 옆.
짝지 스나.
우리 편이냐?
아, 우리 편.
약디, 약디, 약디,
헨지 위치 왕이.
이것도 양, 이것도.
작 버려 작 버려.
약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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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디.
진우야 작 버려.
짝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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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띠.
아, 작대야?
반시간에 약디, 방시간에 약디, 반시간에 약디.
아, 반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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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셔.
나이스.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나이스 하고.
둘.
토요일.
목표물이 포착되었습니다.
헨지 헨지 저분이
제한 시간 내에 완전 파괴하십시오.
나 짝띠 갈게.
정호영 아닌가?
음, 호양님.
맞아, 맞아.
박스 연막 하나.
정호영 그 사람이래. 보통 나오는 거 내가 볼게.
응.
스나 셔터 나올게요.
개조용한데, 짝.
응. 잠깐 외나래 있었다 방금.
얘, 큰통 전방발. 야, 큰통 전방 붙은 것 같은데, 이거?
어.
깜빡.
왼쪽에? 백업 되냐?
가자, 가자.
위에 있다, 위에. 위에 있다.
어, 뒤치기 조심, 뒤치기 조심.
왼쪽 위에 있다, 짜가.
간대 잠수인데?
아니, 보고 있는데?
뺐다.
개새끼야.
아 확인.
깔짝.
옆, 양간 위에 하나 있었다, 체니.
스나 셔터 나왔다 뺐다. 스나 세 발 깠어, 스나 세 발.
짜가. 나삥 나삥 나삥.
아, 필, 필, 필.
개똥이 짜가이다.
개피, 개피.
어.
큰통 개피.
아, 셔터 하나.
적배 스나.
셔터 하나. 셔터 빵쟁이.
개똥 짤.
셔터 뻥쟁이.
전방 둘, 하나 더.
어 스나처럼.
적배스나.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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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짜간.
나이스.
나이스.
셔터, 셔터 하나랑.
핸즈 개피, 핸즈 개피.
적배.
아, 핸지 한 발 때렸다. 여바나.
접 하나, 적배 하나.
아씨, 안 죽네.
옆난간. 적배는 뭐니 돼? 적배 드럼 쪽.
아, 잡았어야 되는데.
짝차. 저 잘한 발 보이겠다.
뭐니 돼?
어 적배 뭐니 돼? 적배 안 보여? 적배 드럼 뒤. 드럼 뒤에서 점프 점프 뛴다. 차, 차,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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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맞춰. 나이스.
나이스. 옆이었어.
무조건 옆이야? 적배 없어. 옆아니면 뒤치기다.
어, 뒤치기인가? 아니.
짜가는 뭐니 돼? 나이스.
야!
승리하였습니다.
어.
야, 살아있네.
지렸고.
나이스.
좋아, 좋아.
자,
이진, 이진호 화이팅. 야, 방금도 셔터 나왔다, 진호야.
어.
스나 개핀 것 같은데? 근중간 스나? 아니면 말고. 제대로 못 봤다. 너무 빨리 쏴.
확인, 확인.
개필 수도 있어.
난간에서 물어본다.
옆돌이.
셔터 연막 하나 까고 큰 통 한번 갔다 와볼게, 천천히.
어.
스탠드뷰머님 애드벌룬 한 개 감사합니다.
옆 신동원, 이거 옆 더블이야, 옆 더블.
아이고, 애드벌룬 하나 감사합니다.
옆 더블이야, 옆 더블.
멀리서 점프.
폭폭폭폭.
들어가 볼래?
어.
와봐. 그냥, 그냥 삥 없이 가보자.
아, 씨, 유스 안 밟혔어.
짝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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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삥.
잡았, 잡았어.
여바나, 여바나, 엽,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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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너 진동원이었다.
저희 빙 두 개.
우리 짝 들어왔어.
폭폭폭.
너 작으로 땡겨, 땡겨.
딸 못 간다.
옆 하나, 옆 전방 하나 있다, 아직.
옆, 옆 하나 더, 옆 하나 더.
뭐야, 몸폭인데. 아씨.
여봐, 짤. 나삥.
다시 짝 뺐다, 우리. 셔터 하나. 셔터 하나, 옆 하나.
아, 셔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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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셔터.
우리 주진이 적배 뒤치기 간다, 형.
아, 나 봤다.
큰들, 큰들, 큰들.
나 적배 문의돼. 적배.
운동한다 형님 감사합니다.
뻥쟁이 박았지?
어, 한 발인가 두 발 박았어.
그, 그러면 비, 피 비슷할게요.
적배 하나 있다. 적배. 설폭 간다. 적배 스나야.
각인 줄 알아나?
적배 스나. 얘네 문의 안 되는 것 같아. 방금 설폭 갔어. 스나. 적배 스나 있고. 뻥쟁이 원이 형 안 보여.
돌교 어딘지 몰라?
어.
큰 쪽이야.
큰 애 있었는데 지금 안 보여. <clears throat>
뭐야?
나이스. 이거 잘하면 개필 수도 있는데 백피라고 생각해봐요.
응.
적배 문이 된다며. 차, 차 쪽인가?
적배 없어. 적배 없어 없어. 차, 어, 있다. 차 쪽에 있다. 차 쪽에. 옆 난간 째고 있다. 차에, 차에서. 각 잡고 지나가는 거. 나이스. 개피 맞네?
나이스.
승리하였습니다.
게이득.
개꿀.
잘한대.
마포 까듯이 폭 까면 개피도 뒤져요.
어, 개꿀티.
드럼에서.
나대노.
어. 원혁 개피셨나 보다.
어, 진우가 때렸대.
큰 통 왼쪽, 왼쪽 삼박 하나. 큰 통짤.
나이스 패드. 어하이.
나 셔터 쓰나, 셔터 쓰나 했다.
또 빈쪽 갈래? 격하게?
나 옆, 나 옆.
불좀 가줄래?
우리 옆 같다. 나 짝띠 갖게 해주지나?
아, 뭐야. 아, 셔터 쓰나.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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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모른다.
셔터스나, 셔터스.
옆 가도 될 것 같은데.
이클립스 형님 안녕하세요.
아, 나이스.
아, 하나.
나이스. 나 짝띠 왔어.
뭐야, 여 하나 더 있다.
옆,
여비야?
옆태동.
옆, 짝 없다, 짝 없다.
아.
옆 나왔다, 옆 나왔다, 옆 나왔다. 셔터로, 셔터로. 셔터, 셔터, 셔터. 셔터 들어갔다.
아니, 뒤치기 뭐니래?
어, 어, 뒤치기 다모니. 어, 옆 하나, 옆 하나, 옆
적배짤 적배짤.
약으로 갈게, 기다려.
하나, 옆 하나, 옆 하나, 옆 하나, 옆 하나, 옆 하나, 적배
옆 하나 개피. 뻥쟁이 개피. 옆에 뻥쟁이 피엘이야.
살살살살살살살.
하나, 옆 하나, 적배 하나. 옆 하나, 적배 하나.
옆짤, 옆짤.
적배 맞게, 적배.
적배, 적배 들어왔다.
적배, 적배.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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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나이스.
개피래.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나이스.
공방하다 클전하면 편하지. 확실히 클전이 그래도 숨 쉴 수 있으니까.
가라데, 가라데.
공방은 숨도 못 쉬어. 씨.
나왔다. 어, 뭐야?
나이스.
나이스.
이놈
셔터, 셔터 하나. 셔터 뻥쟁이. 셔터 뻥쟁이 하나. 셔터, 셔터 나왔다. 셔터 나왔다.
아, 셔터 나왔다, 셔터 나왔다.
아이고.
못 봤다, 씨.
개피짤, 개피짤.
체니 체니 옆난간. 영진이 옆난간에 있다.
엔지 위치.
큰 통 보는 앤데? 큰
야,
셔터, 셔터.
중간, 큰 중간.
뭐야? 여기 있네. 큰 중간으로 갔다. 적배 쪽으로.
큰 중간 하나.
이 층이다. 이 층, 이 층. 이 층 적배.
그래야 돼?
이 층 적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이 층 적배야, 이 층 적배.
내가 짝띠로 갈게.
적배, 적배 왔다, 적배 왔다, 적배 왔다, 적배.
수익이 형 오면 해야 돼.
음, 나 일 밀리미터. 창문 연막.
약간 들어와 있는 줄 아나?
들어온 거 조심해. 나 안 보인다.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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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안 들어왔어.
봐봐, 내가 봐줄게. 서 있어도 돼.
내가 들어가.
나 들어갈게.
어, 오케이.
어, 옆난가. 와, 들어와 있노.
못 봤어.
나 알 좀.
옆 난간 위에 있다 아직.
한번 꼬아도 될 것 같은데?
핑크 한 척 할게.
오케이, 오케이. 있다. 들어, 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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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가.
뛰어내렸다, 뛰어내렸다, 뛰어, 뛰어내렸다.
양해, 양해. 조금 했다. 아.
왼쪽 밑에.
전방.
올라왔다. 모니 돼, 모니 돼. 계단. 아니다, 짜간. 계단. 적배.
날라리 형님 안녕하세요. 좀 박았어요. 무조건 한 방 날 거야.
적배요, 적배. 감사합니다.
짜가 뭐니 될 텐데 얘네 맞지?
어.
낼 수도 있어.
적배인데? 아, 아, 바로
까베.
아, 까비.
오른쪽에 있었네. 쏘리, 쏘리.
까베, 까베.
아, 내 다른 애 있을 거야, 그냥. 역관줄 몰랐다.
아, 이거 저도 안 말려요?
화이팅, 화이팅.
저희도 이길 거 많이, 질 거 많이 이겼기 때문에.
상,
나 짝띠 갈게 바로. 방금 전방이었지.
상대 제이 형이야.
아니죠?
음, 찔렀었어.
첸이랑 동훈이 형이 짝보나?
어, 해동이 짜간이다.
고빙 하나 깎게. 고빙 하나.
손 전방 핸지.
어, 폭. 가설대. 설대.
스나 옆, 스나 옆, 스나 옆, 스나 옆, 스나 옆.
가설대 필, 설대 필, 형 설대 필, 설대 필이야.
스나 옆, 옆 스나, 옆 스나.
옆스나래, 옆스나.
옆 스나, 옆 스나 반.
아, 안 맞노. 설대.
아, 나삥, 나삥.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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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
어, 신, 신동훈 필이야.
뒤치기 조심, 뒤치기 조심.
뭐야, 나왔네, 셔터.
셔터들, 셔터 전방.
옆. 아, 짝띠 삥 왔다. 나 삥. 개피짤.
옆에서 나.
나 뺐어. 뒤치기였어?
흰통 전방.
나 옆, 나 옆.
옆에서 안 할걸?
옆 따라갔다, 옆 따라갔다.
전방 조심.
이노 옆 따라갔다. 옆 따라갔다.
아, 필. 저 패스나 필.
나가.
원영양. 아, 조금.
아이고.
나 잠깐만, 올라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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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문. 밑에 있다.
아, 적배 선수 잡았어야 되는데.
아, 저 캐동, 씨. 설대에서 한 대도 못 맞.
어딘데?
적배 하나, 짜간 하나.
조딸 개피래.
아이고, 현재 형 어서오세요.
짝설 때 있다, 짝설 때 지금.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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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
짝설 때 있어, 지금.
설대 하나, 옆 하나, 적배 하나다.
여바나, 여바나. 어.
옆 하나, 가설 때 쪽 하나.
스나 완전 필이다.
옆 안 보이지?
옆 있어. 옆 난간 쪽에 있어. 나갔다. 그 설대 하나, 가설대. 옆 계속 있다. 적배로, 옆 적배로. 가설대 하나. 가설대 옆 보고 있다.
엠에이치 형님 안녕하세요.
까비, 까비.
까비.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아, 안 되네.
짝, 이거 연막 꺼지고 나면은 작업하기 쉬울 것 같은데? 다시 가볼게.
응.
자, 가설대나 삼방 라인.
고빙 하나?
삥 먹겠다 이거. 역해동 역해동. 아씨 이게 맞냐.
뺐어.
적배스나다, 적배스나.
적배스나 옆둘이야. 적배스나 옆둘이야.
셔, 셔터 한번 가볼게. 잠깐만. 원이 전방하던데.
나 짝띠 빼.
셔드럼, 셔드럼.
옆
셔드럼, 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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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셔드럼 반.
옆전방 스나, 옆전방 스나.
나이스. 이 층, 일 창, 일 창, 일 창.
차 하나.
옆전방 스나다.
일 창 하나 있었다. 체니, 체니 큰인데?
나 개.
나 이거 짝대 갈게. 체니 큰이다.
나 버리고 해.
어, 체니 큰이다.
큰통 전방.
반셔 나오는 거 조심. 캐동 좀 때렸어. 셔터 삼박 쪽.
적, 적배스나.
셔터 하나.
적배스나.
큰통 전방, 큰통 나왔다.
맞다.
문, 문 세고, 있, 문 째고 있다, 스나.
어, 옆 잡았다. 셔터 나온 거 몰라, 이제.
스나 문 째고 있다. 들어,
삼거리 하나.
차 옆에서 들어오는 것만 쨘다.
어 뒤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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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치기.
어, 들어오는 것만 째고. 뒤치기, 뒤치기. 아이고, 뒤부터 같이 잡아주지.
나이스.
바로 왔어? 몰랐어.
소리 쳤는데 몰랐다고?
적배였고 하나는 어딘지 모르겠다.
아, 좀 늦은 줄 알았어.
까비, 까비, 까비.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까베.
가보자.
확인.
야, 옆 가자, 진우야. 타이밍으로.
야.
아, 우리 큰띠다, 큰띠.
나 큰 통 한번 왔다.
큰띠 계속 전방이야.
폭, 폭.
또 나올 것 같은데?
연막. 큰 통. 빼고 본 것 같은데?
폭, 폭, 폭. 어, 내가 맞네. 폭 두 개다.
어, 빼고 봤다, 빼고 봤다.
하나 삥. 반셔 조심.
뒤치기 봐 뒤치기.
적배 스나 없지?
몰라 지금.
스나 같아.
셔터 연막 하나 칠게.
큰통 전방. 저기서 쪼고 있으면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 실각으로?
음.
적배 차 위에 스나. 전방. 캐동 반아래.
삥.
잘.
계속 깔짝대거든? 쪼고 있어봐.
옆하나에 적배 스나야 지금. 적배 스나에
큰 통 빠졌다, 뒤로 한 칸. 아, 씨발. 바로 올라가지네, 절로.
약간 빼고 본 거 조심 이거.
또 나올 것 같아.
아, 퍼기님 안녕하세요. 네, 클전하고 있어요, 클전.
약간
대, 쭈단테 공현이 형이에요, 공현이.
적배 스나 적배 스나 옆하나 적배 스나 옆하나. 그냥 옆 세 명 뛰어도 되겠는데
강공이.
야, 큰통 나왔다, 큰통 나왔다, 큰통 나왔다.
이거?
아, 옆 하나. 셔터 하나, 옆.
옆 하나 짤. 적배스나.
나왔다, 셔터 나왔다.
반시 아니야?
반시 조심.
발전 조심해.
반서 조심.
뒤 조심해야 돼.
뒤 조심해야 된다.
돈이네.
아, 이거 양.
어딘데?
상갈? 옆으로.
옆 갔다.
옆 갔어, 옆. 뻥쟁이.
옆들, 옆들, 옆들. 아니, 너, 너, 옆 너냐?
응.
응.
문이 되네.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삼거리끼리 말 맞춰서 옆 가봐, 셔터나.
갈게. 짝띠 갈게.
그러니까.
방 포지다 말해줬잖아.
큰통 총 좀 세네.
연막 하나.
너 옆 갈 때 말해.
네, 동호 형 있어요.
셔터에 삥 두 개.
옆 밖에 있다, 옆 밖.
셔터 연막 좀.
갔어?
짝 삼박.
나 옆, 옆 한번 뛸게.
설대. 작 설대.
아유, 못 뛰어, 못 가겠다.
오빙 하나.
연막 꺼졌다.
아, 삥 먹었다, 나.
소리소리 내 건가 봐. 자, 뛰어냈다, 뛰어냈다.
어.
큰통 전방.
짝띠 삥?
옆 하나, 옆 하나.
옆 나와 있다.
아, 연막 같다. 연막 세 개째. 적배 쓰나온 것 같은데? 연막 꺼질 때까지 좀 천천히 할게. 고삥 하나.
아, 이거 반, 반시 한 번만 봐줘. 반, 반시 한 명만 봐줘.
어, 그렇지.
짝 전방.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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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셔터 나왔어.
오빙 하나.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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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아, 큰 통, 씨.
타이밍 뭐야?
옆 전방 쓰난데?
삼박.
짜간. 적배 쓰나. 짜간 둘.
따다다.
아.
둘다양, 둘다양.
아, 저 적배 쓰나 때문에, 씨. 짝둘, 짝둘, 짝둘.
작은 둘, 작은 둘. 둘다양이다.
저거를 못 맞추네. 나이스.
이거 짝둘. 옆조심.
빼지.
아.
아, 적배.
우리 큰적 낚시 중.
둘다양이야, 둘다양.
셔터 조심.
옆 하나.
어, 적배 쪽만 갔다, 쪽만 갔다, 쪽만 갔다, 쪽만 갔다.
가살, 가살.
가설대, 가설대.
아, 박았어. 한 발.
큰 쪽, 큰, 아, 아,
나 좀 박았는데, 이거? 건 세대인가?
큰 중간 있어.
큰 울배, 울배, 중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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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간 미사일.
지게차, 미사일 미 지게차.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니야, 오른쪽에 큰적, 큰적배 미사일, 큰적배 미사일이야.
큰 적배 미사일, 미사일이 있다.
큰적배 미사일이야.
미사일, 미사일 앉아있다.
어.
지게차. 빅 먹어, 빅 먹고, 아니다, 아니다. 어, 미사일, 미사일, 미사일.
미사일 왔다 갔다 하고 있다.
어, 어.
이 층만 보고 있다. 나이스.
어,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니, 야, 이거 삼거리 봉현이 형 와봐. 야, 이거 큰통 한번 가자.
네.
가, 가, 가.
음, 가보자.
이거 무조건 전방이니까 그냥 저거 따먹고 시작하면 될 것 같아.
처음에
얘 작 무조건 안 빼. 그냥 두세 명, 두세 명 짝.
어, 형 기다려. 큰통 먹을게, 우리. 이러고 있어봐.
빙 까고 나온대.
지금 타이밍에 우리가 먼저 가는 게 좋은데.
연막 갖고 가. 가자.
앞에 전방. 스나짤. 나이스.
나이스. 이거 기다리면 얘네 나오거든? 지켜보자.
아, 있다, 있다. 하나 있다. 큰 통 하나, 큰 통 우리가, 우리 앞, 우리 앞.
짝뒤 전방. 나이스. 짝뒤 하나 짤.
잘랐어.
천천히. 우리 옆 뛰었다, 야.
케니 위치하게, 케니.
옆 잡았다, 잡았다, 옆.
나이스. 큰 멤버야, 큰 멤버.
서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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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래. 서래면 돼, 서래.
나 죽으면 삼거리야. 나 그냥 대놓고 있을게. 셔터였다, 방금.
총 들고 있어. 총 들고 보고 있어, 그냥.
적배 봐, 적배.
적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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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배.
적배만 봐, 적배만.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무조건 적배. 오른쪽.
낭만이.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잘했어.
나이스, 나이스. 네, 주진이도 있어요.
어.